일 년 전에 송도 에스케이뷰 아파트를 사셨는데 그때 가격이 이제 구억, 구억 초반이고 근데 지금 가격이 칠억 중후반, 어, 초중반 정도까지 내려왔네요. 지금 다 하락장인데 주식이며 코인이며 부동산이며 수익 내시는 분들 얼마 없으실 거예요. 어, 그래서 너무 힘들어 하시니까 같이 재테크 공부방에서 부동산 투자 공부하시는 분이고, 저는 요즘 수익률이 좀 괜찮다 보니까 너무 궁금해 하셔서 알려드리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자, 지금 수익 인증입니다. 한 달 됐어요, 한 달. 이분은 운이 좀 좋으셔서 한 달 만에 삼억 칠천만 원 정도 수익을 확보를 하셨죠. 투자를 하려면 결국 큰 사이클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어려우니까 가장 안전한 투자처가 어디인지 아시냐고 질문을 해봤어요. 답장을 못 하시는 거예요. 당연히 기축국인 미국이죠. 그래서 미국 지수에 투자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부동산 시장도 지금은 잠시 관망이 필요한 시점인 만큼 자산을 또 순환을 해야 되잖아요. 자본주의에서 시장 경제의 꽃이 뭡니까? 부동산이에요, 부동산. 근데 지금은 그 꽃이 좀 시들어 있어요. 그러면 내 자산을 어떻게 운영해야 되나 고민이 좀 상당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방법은 있습니다.